내일은 국민가수 이솔로몬에 대한 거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. 이솔로몬, 국민가수 합류 전 힘든 시기를 겪었다. 이솔로몬은 작가이자 시인이지만 먹고 살기에는 수입이 턱없이 부족하다. 국민가수는 그의 두 번째 기회다. 이솔로몬은 노래 경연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서울에 갔지만 모든 것이 그의 앞을 가로막는 것 같았다. 이솔로몬의 서울행은 거리가 너무 멀어서 너무 힘들었고, 이솔로몬은 막차를 놓쳤고, 다음날 노래 부르기를 기다렸지만 여전히 거절당했다. 이후 이솔로몬은 군 복무 중 이솔로몬의 시쓰기 재능이 발견되었다. 이솔로몬의 시인 작가 경력은 거기서부터 시작됐다. 이솔로몬의 시는 군대에 널리 알려져 상관들의 관심을 끌기까지 했다. 2016년 이솔로몬은 그의 작문과 시 기술로 상을 받는 영예를 안았습니다. 이솔로몬의 이름은 군대 환경에 특별한 흔적을 남겼습니다. 이솔로몬의 인기는 한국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가 작품을 인정하고 출간하면서 시작됐다. 이솔로몬 시 2019년도 출간한 산문집, 그 책의 더운 표지가 좋았다. 집시 여인보다 더더 잘했음 완전 잘해 하튼 멋져요. 추천합니다. 예스24에서 보실 수 있고 저도 짐 읽고 있는데 단어 하나하나 진정성과 따스함이 느껴집니다. 이솔로몬은 군복무를 마치고 또 노래 경연에 응모했지만 불합격했다. 이솔로몬은 나는 절망감을 느낀다. 이솔로몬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일이 다시 방해를 받았습니다. 이름이 없는 사람은 노래를 부르기 위해 작곡한 음악가도 없고 음악을 만들 수 있는 제한된 재정적 자원도 부족하고 자신의 노래를 어디에서 발표해야 할지 막막합니다. 그 여정을 돌이켜보면 이솔로몬은 개인적으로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다. 세상에 장미꽃 길은 없고 음악길도 아니다. 이제 국민 가수가 되는 것이 가장 큰 목표. 이솔로몬의 출발점은 모두 다른 참가자들과 다르다. 이솔로몬의 아버지는 아들의 장래의 인기를 감지해 예명처럼 지어준 것 같다. 지혜롭게 살라는 의미로 지어주지 않았나 싶은 것이다. 현재 이솔로몬은 미혼이지만 많은 소식통에 따르면 이솔로몬은 여자친구가 있어 이솔로몬이 가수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왔다. 이솔로몬은 2020년부터 결혼할 예정이었으나 팬데믹으로 인해 연기됐다. 그러나 이솔로몬은 이 정보를 확인하지 않았거나 실제로 그의 친구들의 소문일 뿐입니다. 지금은 항상 이솔로몬을 응원합니다. 솔로몬 씨 1등 하세요. 응원합니다. 짝짝짝. 이솔로몬의 팬이라면 채널을 구독하여 그의 최신 뉴스를 팔로우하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.